아버지가 역적으로 몰려 처형당했습니다. 저는 그날 맹세했습니다.
조선 중기 양반집 딸 소령은 스무 살에 하루아침에 천민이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역모를 꾸몄다는 누명을 쓰고 처형당했고 어머니는 충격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소령은 노비로 팔려갔습니다. 아버지를 모함한 자 간신 윤대감 반드시 복수하겠다고 이를 갈았습니다. 깊은 산속 암자로 도망쳤습니다. 노스님이 물었습니다.
보살님, 무엇을 찾고 계시오?
복수요. 아버지를 죽인 자들에게 복수하고 싶어요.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고 미움은 미움을 키울 뿐이요. 부처님 말씀에 원한은 원한으로 풀리지 않고 오직 자비로만 끝난다 하셨소.
그럼 제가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진실을 밝히시오. 복수가 아닌 진실로 아버님을 구하시오. 그것이 진정한 효인이라.
소령은 마음을 다스리며 법과 글을 배웠습니다. 삼 년 후 소령은 한양으로 돌아왔습니다. 신분을 숨기고 윤대감집 노비로 들어갔습니다. 적의 집에서 적을 섬기며 복수 기회를 노렸습니다. 밤마다 독을 준비했지만 스님의 말이 자꾸 떠올라 실행하지 못했습니다. 이 년이 흐른 어느 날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위조된 모반 문서, 아버지를 역적으로 만든 결정적 증거였습니다. 그날 밤 윤대감이 병으로 쓰러졌습니다. 소령이 병상 옆에서 간호했습니다. 죽기 직전 윤대감이 소령의 손을 잡았습니다.
너는 누구냐? 어째서 눈빛이 그리 슬프냐?
저는 소령입니다. 역적 소판서의 딸입니다.
윤대감의 눈이 커졌습니다.
소령, 내 아버지를 빼닮았구나.
윤대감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를 모함했다. 권력이 탐나 충신을 역적으로 만들었지. 삼십 년을 악몽에 시달렸다. 이것이 증거다. 이제 나를 죽여라. 내 목숨으로 내 한을 풀어라.
소령의 손이 떨렸습니다. 칼을 들었습니다. 삼 년간 준비한 순간입니다. 하지만 소령은 칼을 내려놓았습니다.
아니요, 저는 당신을 죽이러 온 게 아닙니다.
진실을 밝히러 왔습니다.
용서해주는 것이냐?
네, 당신은 이미 삼십 년간 스스로를 벌했습니다. 이제 편히 가십시오.
윤대감이 눈물을 흘리며 눈을 감았습니다. 소령은 증거를 들고 임금님께 상소를 올렸습니다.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아버지는 충신으로 복권되었고 빼앗긴 신분도 돌려받았습니다. 소령은 송사꾼이 되어 억울한 죄인들을 변호했습니다. 십오 년간 이백삼십칠 명의 억울한 이들을 구했습니다. 노스님이 말했습니다.
복수는 두 사람을 파괴하지만 용서는 두 사람을 살리는 법이요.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자비이니라.
진정한 복수는 상대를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자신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미움보다 강한 것은 사랑이고 복수보다 강한 것은 용서입니다.